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확인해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십팔 장입니다. 우리 일 절 사 절 말씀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 사도행전 십팔 장 일 절로 사 절까지 말씀 다 찾으셔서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그 후에 바울이 아덴을 떠나 고린도에 이르러 아굴라라 하는 본도에서 난 유대인 한 사람을 만나니 글라우디오가 모든 유대인을 명하여 로마에서 떠나라 한 고로 그가 그 아내 브리스길라와 함께 이달리아로부터 새로 온지라. 바울이 그들에게 가매 생업이 같으므로 함께 살며 일을 하니 그 생업은 천막을 만드는 것이더라. 안식일마다 바울이 회당에서 강론하고 유대인과 헬라인을 권면하니라. 아멘. 오늘 같이 나눌 기도수첩의 제목이 시작을 바르게, 그리고 산업인의 기준, 또 나의 전도, 이렇게 세 가지 제목이 오늘 우리에게 있습니다. 우리 오늘 읽지 않은 본문 말씀은 사도행전 이 장 십 절 말씀인데, 사도행전 이 장 십 절 말씀에 로마에서 온 나그네, 이 단어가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벌써 시간이 너무 빨라서 이제 유월, 이번 주 내일 모레면 또 유월 달이 다 끝나고 칠월 달이 됩니다. 사실 엊그저께 원단 말씀 붙잡고 이천이십이 년을 시작을 했는데 벌써 절반이 후딱 지나가는 그런 시간표 속에 저희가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원단 메시지 통해서 주셨던 보좌의 축복이 보좌화되고 나의 이십사, 교회 이십사, 현장 이십사, 이 말씀들을 지금 어떻게 잘 누리고 계시는지, 아니면 그 말씀들은 벌써 어디에 가 있는지 안 보이고 뭔가 다른 것 지금 붙잡고 열심히 가시고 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중요한 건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말씀으로 정확하게 인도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그 말씀을 따라가고 그 말씀 성취 현장에 저와 여러분이 거기에 가게 되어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잊지 마셔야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보좌의 축복으로 우리에게 함께 하시며 그 보좌의 축복을 보좌화시키시며 오늘도 나의 이십사, 교회 이십사, 현장 이십사의 응답으로 칠십 현장과 칠십 제자 살리는 그 중요한 시간표 속으로 저와 여러분의 모든 인생과 모든 산업과 만남과 일과 모든 것들을 전부 그쪽으로 인도하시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이번 주간에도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귀중한 말씀을 주셨습니다. 오늘 특별히 산업인에 대한 말씀이 기도수첩에 나오고 있는데요. 어, 지난 토요일 날 시공간을 초월한 산업인이라는 제목 가운데 주신 말씀에 보면 우리가 현실에 묶이지 않을 이유가 있다라고 했습니다. 시공간 초월의 세계를, 세계가 있음을 알고 그리고 누리면 현실에 묶일 필요가 없거든요. 대부분 많은 분들이 현실에 묶이지 않습니까? 또 뭐라고 말씀 주셨냐면 영적 세계를 알고 있다면 내 주장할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 주셨죠.
대부분 많은 분들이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 나는 싫어 그러면서 사실은 거기에 걸려있죠. 또 뭐라고 말씀 주셨냐면 복음과 이 정말 진리인 이 복음을 우리가 정확히 알고 누리고 있다면 우리는 분쟁할 이유가 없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주셨던 게 기억이 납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 정확히 딱 붙잡고 시공간 초월의 중요한 응답을 누리는 하루, 그리고 영적 세계를 알고 이 복음이 오직 답이 됨을 현장에서 정말 우리가 찾고 그리고 누리고 증거하는 그런 하루가 분명히 될 줄로 믿습니다. 저는 그 한 이 년 조금 넘었는데요. 어, 하나님께서 저를 어, 계속 정시로 예배 드릴 수밖에 없도록 인도를 하시더라고요. 어, 우리 해외 유학생 담당하다 보니까 우리 해외 유학생들하고 하루에 세 번씩 계속 이 년 넘게 서밋 타임을 가져왔어요. 아침, 점심, 저녁으로요. 하다 보니까 이 서밋 타임 하면서 저도 모르게 강단 말씀 속으로 들어가게 되고, 강단 말씀을 자꾸 우리 렘넌트들에게 전달하다 보니까 저도 그 말씀을 자연스럽게 붙잡게 되더라고요. 저의 모든 생활이 어떻게 바뀌었냐면 서밋 타임 세 번 하는 것을 중심으로 저의 모든 스케줄이 다 변하고 예배 중심으로 저녁을 따라가더라고요. 그러다가 최근에 하나가 더 늘게 됐습니다. 하나가 더 늘었는데 예배, 집중 예배하는 시간이 또 생겼어요. 이제 우리 교구에 계시는 성도님들하고 집중 예배를 계속 지금 하고 있습니다. 처음 시작은 우리 교구에 계신 성도님들 여러 가지 어려움 속에 영적인 문제 속에서 같이 이제 시작을 하게 됐는데, 처음에 저는 그냥 아, 이분들하고 사십 일 집중하며 같이 예배 드리고 메시지 전달해 드리면 되겠다라는 잘못된 생각으로 시작을 했는데, 하다 보니까 저도 아, 내가 메신저가 아니라 내가 같이 예배하는 예배자로 서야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사십 일을 두 번을 하고 이제 삼십 일 정도 또 예배를 지금 이제 진행을 하고 있는 가운데 있습니다. 하다 보니까 이러한, 이러한 것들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사실 처음에 제가 사십 일을 접했을 때는 여러 가지 문제 가운데 있었습니다. 어려움들이 굉장히 많아서 사십 일을 안 할 수가 없었어요. 물론 사십 일 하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그 모든 어려운 문제들을 다 해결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 속에 어떤 게 있었냐면, 아, 문제 생기면 사십 일 해야지 라는 게 생겼었어요. 근데 그러고 나서는 그냥 쭉 지내오다가 최근에 이제 예배를 계속 드리면서 이런 질문이 생겼습니다. 그러면 문제 생기면 사십 일 집중하고, 또 교회에서 프로그램 만들어서 사십 일 집중 시작하면 그때 사십 일 하고, 그럼 난 언제, 나는 언제 내 스스로 혼자 사십 일 집중을 하지? 라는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문제가 와서가 아니라, 또 누가 강요해서가 아니라 정말 나 혼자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 충만만 바라보고 나의 동기, 나의 욕심, 목적 이런 거 전부 내려놓고 내가 이 오직 한 시간이 있었을까? 라고 좀 생각을 해봤어요. 없더라고요, 잘. 그래서 아, 그러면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오직에 집중하는 시간을 가져야겠다. 그래서 매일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 또 모든 스케줄이 이제 맞춰지는 거예요. 예배를 통해서 우리 성도님들에게, 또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이 저에게 주시는 응답들이 많이 일어나니까, 아, 그러면 모든 스케줄을 또 다 없애고 여기에 또 집중을 해야겠다. 사실은 밤 열 시, 열 시 반 이 시간 굉장히 피곤한 시간입니다. 빨리 자고 내일 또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는데 그 시간이 얼마나 귀한 시간이 됐냐면 예배를 드리다 보니까 오히려 막 피곤했다가도 오히려 힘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예배 끝나고 나면 뭐 어쩔 때는 한 시, 두 시까지 잠이 안 오고 너무너무 이제 힘이 나니까 이제 그런 경험들을 지금 계속 해 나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십 일 동안 계속 확인하고 또 그 말씀을 계속 붙잡고 그 응답 속으로 들어가니까 정말입니다. 진짜 많이 있던 문제들, 그런 어려움들 전혀 상관없이 오직 말씀만 딱 붙잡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문제가 있어서가 아니라 또 누가 뭐 강요해서도 아니라 진짜 스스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딱 서서 하나님께 온전히 예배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저와 여러분에게 꼭 필요하다라고 저는 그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주에 구역공과 말씀에서 우리 티씨케이 운동, 그죠? 전도운동과 나의 이십사, 그 현장에서 저는, 그 말씀에서 저는 나의 이십사를 어떻게 찾았느냐? 자, 어떻게 보냐면 노아 있었죠. 그죠? 네피림 시대에는 노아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애굽으로 또 노예되어 간 시대에는 모세가 있었습니다. 블레셋, 앗수르, 아람 계속 전쟁 나고 이때에도 누가 있었냐면 우리 렘넌트들이 있었지요. 또 바벨론에 포로되어 갔을 때도 다니엘, 또 세 친구, 또 에스더 이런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리고 로마에 속국되어 있을 때도 하나님께서는 초대교회 중요한 이 인물들을 딱 예비해 놓으셨죠. 그분들이 누구냐면 나의 이십사, 이 보좌의 축복을 누리고 이런 분들이었구나. 그러면 지금 우리가 시대를 살아가지만 지금 우리의 시대와 네피림, 노예 애굽, 애굽에 노예된, 그래서 바벨론, 앗수르, 아람에 계속 전쟁 나는, 그리고 바벨론에 포로된, 로마에 속국된 그 시대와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와 뭐가 다르죠? 없습니다. 그럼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는 아, 이 보좌의 축복으로 나의 이십사 되어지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분명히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이 시대를 변화시키고 이 시대를 살리시는 중요한 응답이 아, 계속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저는 이 말씀 딱 붙잡았고요. 주일 일부 예배 때는 수로보니게 여인의 믿음이라고 말씀을 주셨습니다.
성경에만 있는 이야기가 있죠. 사실은 오늘 저와 여러분이 문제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 오늘 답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 우리가 축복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 어려움이라고 생각하는 모든 것들이 성경 속에 이유와 그 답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 사단은요, 이 삼 단체 통해서 속이는데 주로 눈에 보이는 것 가지고 계속 속입니다. 우리는 다른 거에 잘 속지 않습니다. 눈에 보이는 거에 속죠. 보암직도 하고, 그죠? 먹을 때 또 먹을 만큼 탐스럽기도 하고, 그러니까 선악과를 따먹는 거 아니겠습니까? 사실은 우리의 눈에 보이도록 여러 가지 우리를 속이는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 이걸 가장 잘하는 단체가 삼 단체. 그러면 무엇을 도와줘야 되느냐? 그죠? 복음 하나면 딱 끝나는데 자꾸 우리는 복음 외에 다른 것이 있다 그러거든요. 복음 편지 보시면 제일가 왜 인간은 행복이 없는가 나옵니다. 불신자들은요, 하나님 떠나서 행복 찾을 수 없죠. 그럼 신자들은요? 자, 저는 이런 생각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그 행복을 찾아야 되는데 자꾸 우리가 우리 기준으로 말하는 행복 자꾸 찾다 보니까 난 안 행복해, 난 행복이 없어, 난 어려워, 자꾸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 한 분으로 행복하고 하나님 한 분으로 만족하고, 또 우린 이런 생각하지 않습니까? 나는 아무런 배경도 없어. 그게 다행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배경 되시기 때문에 너무너무 감사한 내용이죠. 자, 이런 귀중한 축복을 우리가 오늘 아침에 누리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세 가지였는데요. 수로보니게 여인이 절대 만남, 그 다음에 절대 계획, 절대 제자, 이 세 가지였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번 주간에 정말 절대 만남, 그리스도와의 만남, 그리스도 외에는 답이 없습니다. 우리가 내가 해결하려고 했던 것들, 내가 스스로 막 노력했던 것들, 어쩌지 해보려고 했던 것들 다 내려놓고 수로보니게 여인처럼 그리스도 앞에 가서 딱 엎드리는 겁니다. 그게 절대 만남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현장에서 모든 그 시간표들이 그리스도와의 절대 만남 이루시는 그러한 시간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어떤 응답 주시냐? 절대 계획을 주시는 것입니다. 절대 계획이 뭐냐? 언약 붙잡고 있습니다. 포기할 이유가 없습니다. 우리 눈앞에 홍해가 벌어졌어요. 자, 그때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붙잡지 않은 사람들은 원망했습니다. 뭐라고 원망했습니까? 우리를 그냥 두지 왜 애굽에서 여기까지 데리고 나와? 여기서 우리 장사, 우리 장사를 지내게 우리가 묻을 데가 없었냐? 어디 뭐가 없었냐? 하면서 굉장히 불평불만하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면 포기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하느냐? 홍해가 보이면 무조건 직진입니다.
자, 또 요단이 보인다. 발목에 물이 닿는 순간이에요. 무조건 직진입니다. 여리고가 보인다. 그 여리고 돌면 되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계획이 아닌 것을 가지고 자꾸 절대적으로 하려니까 문제지, 하나님의 계획인 것, 하나님의 언약이 있는 곳, 하나님의 말씀이 가라는 곳, 거기 가서 우리가 포기하지 않고 우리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찾는 것입니다. 그런 걸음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걸음 될 줄로 믿습니다. 또 자, 절대 제자 한 명이면 됩니다. 저는 이 말씀이 굉장히 제 마음에 딱 새겨졌습니다. 뭐라고 말씀 주셨냐면, 부모의 믿음은 자녀를 치유할 수 있고, 주의 종의 기도는 성도들을 살릴 수 있고, 중직자 한 명의 믿음은 여러분들이 계시는 그 현장 살릴 수 있고요, 새가족 한 명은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가문을 살릴 수 있고요, 렘넌트 한 명의 믿음은 전 세계를 살릴 수 있다. 저는 이게 다라고 생각합니다. 너무 감사하죠. 이 말씀을 가지시고, 자, 오늘 또 한 주간을 살아가시면서 이 말씀을 매일 묵상하고 이 말씀이 성취되는 현장에 가만히 있어도 그 현장에 우리가 가 있게 됩니다. 그러면 강단 말씀 잊어버리지 마시고, 아, 강단 말씀이 그대로 성취되었구나, 그대로 응답된 거네, 아, 너무너무 감사하네. 나는 앞으로도 강단 말씀 언약 붙잡고 요것만 가지고 딱 가야지 라고 결심을 하게 됩니다. 이 부 말씀에서는 에바다라고 말씀하셨죠. 자, 열려라 이렇게 말씀 주셨어요. 뭐가 열려야 됩니까? 자, 우리의 운명에 갇혀 있거든요. 거기서 열려서 그 길을 가야죠. 우리의 영적 디엔에이는 바꿀 수 있습니다. 그 영적 디엔에이를 향해서, 향해서 열려라 라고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닫힌 영, 여길 향해서 정말 열려서 하나님 볼 수 있도록, 말씀 붙잡을 수 있도록, 말씀 따라갈 수 있도록, 성령의 완전한 인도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이 오늘 아침 저, 저와 여러분에게 인도하신 것입니다. 오래된 것, 그죠? 그 오래된 것이 뭡니까? 사단의 함정, 틀, 올무, 전부 우리는 이 속에서 완전히 헤매고 있거든요. 여기서 저와 여러분을 빼주시는 거죠. 자, 누가 장애인이라 말씀하셨냐면 사실은 눈에 보이는 그런 우리 장애우들 말고, 그죠? 영적이도, 영적으로 헤매고 있고 영적으로 어려워하는 사람, 오늘 이 아침에 영적인 장애에서 완전히 벗어나도록 예수님께서 에바다 라고 말씀을 주시는 것입니다. 자, 오늘 기도수첩 말씀을 잠깐 확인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초대교회와 또 이 산업의 또 이 중요한 키가 바로 중직자였습니다.
자, 중직자였는데요. 칠십 인 중직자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전도이지만 여러분의 산업의 기준과 전도가 맞아야 합니다. 자, 이것이 산업인에게 굉장히 중요한 답이 될 것입니다. 교회를 통해서 나의 산업을 살리겠다 생각을 한다면 그건 올바른 생각이 아니죠. 교회를 통해서 내 산업이 사는 게 아니라 내 산업을 통해서 교회를 살리는 것, 그것이 교회화입니다. 나의 산업을 통해서 교회를 살리겠다라는 생각을 우리가 당연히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브리스가 부부의 산업의 기준은 오직 세계 복음화라는 것, 여러분 꼭 기억을 하셔야겠습니다. 자, 지금은요, 좀 많은 사람들이 무능 속에 빠져 있습니다. 또 많은 사람들이 정말 이 어려움 속에 빠져 있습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일을 알려줘야 하는데 결국 하나님 나라를 알게 되면 하나님 그 나라의 일이 성취되는 현장에 우리 산업인들이, 우리 중직자들이, 우리 렘넌트들이 그 현장에 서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위해서 다른 기도가 아니라 내게 임재하시고 힘을 주시는 성삼위일체 하나님의 능력과 오력을 기도로 실제화시켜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홉 가지를 세팅을 생활화시키는 호흡 기도를 우리 후대들에게 가르쳐야 합니다. 그러면 마지막 삼 시대를 구체화시켜 현장에 있는 중직자와 다민족 그리고 렘넌트에게 이 부분을 전달하게 됩니다. 그러면 반드시 세 가지가 오게 되죠. 성삼위 하나님의 능력과 축복을 실제화시키는 것이 기도입니다. 오늘도 현장에 있는 이 보좌의 축복과 시공간 초월의 축복과 이삼칠 빛의 축복을 실제화시키는 기도, 그 기도가 여러분 개인을 살리고 여러분 가정을 살리고 여러분들의 산업을 살리고 현장을 살리는 중요한 힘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아홉 가지 그 세팅을 생활할 수 있도록 그 아홉 가지가 계속 떠오르고 또 떠오른 것뿐만 아니라 기도가 되어지고 또 아홉 가지가 누릴 수 있는 이 호흡과 기도, 중요한 부분이죠. 이 호흡이 기도가 되고 기도가 호흡이 되는 것을 평소엔 안 하셨더라도 오늘 한번 기도수첩에 나온 말씀이니까 한번 직접 한번 체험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삼시대를 구체화시키는 이런 응답들이 분명히 우리에게 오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교회화입니다. 자, 교회화 운동과 일치되는 내 산업이 일어나게 됩니다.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나의 산업이 교회를 살려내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구 절에서 십일 절 말씀.
그래 모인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나의 재산과 나의 돈으로 헌금을 하는 것. 사도행전 이 장 사십삼 절 사십오 절. 모든 믿는 사람들이 서로 모으고 통용하고 나눠 쓰고, 자, 이런 축복들이 일어나게 된 것이죠. 그랬더니 날마다 성전과 날마다 집에서 연결이 되고 나의 산업이 교회화 된 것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사십육 절 사십칠 절에 교회하고 연결되니까 집에서 모여서 이 전도운동이, 이 말씀운동이, 이 다락방들이 현장에서, 그리고 또 교회 모여서 이 축복들을 확인하고 모여서 전도하고 모여서 누리고 흩어져서 전도하고 흩어져서 누리고, 이게 산업 현장과 교회하고 딱 맞아버리니까 이런 응답들이 현장에서 계속 발견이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현장 전도화입니다. 교회화가 되어지지 않습니까? 그러면 나의 산업이 현장 전도화 되는 것에 쓰임을 받습니다. 사마리아 사도행전 팔 장 사 절에서 팔 절. 아무도 안 가는 현장입니다. 유대인들은 안 가는 현장이었죠. 그 현장에 중요한 전도의 문이 있고 중요한 제자들이 있고 현장 살려야 될 중요한 이유가 우리에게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가야 할 현장은 빈 곳입니다. 오늘 우리가 가야 할 현장은 아무도 안 가는 노바디 현장입니다. Nothing 현장입니다. 그 현장에 가보면 분명한 하나님의 계획과 분명한 하나님의 응답들이 숨겨져 있습니다. 그걸 찾아내는 것이 우리 중직자요, 우리 산업인이요, 우리 렘넌트들 목회자라는 것을 꼭 기억을 해 주셔야겠습니다. 에디오피아 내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까지 영향을 주고 있는 전도운동이 일어난 현장, 그죠? 우리 빌립 집사님 때문에. 자, 오늘 새벽에 기도하시는 우리 중직자 여러분들, 렘넌트 여러분들 때문에 이 현장에는 영원히 남게 될 하나님의 역사와 그 응답이 있게 된다는 사실을 꼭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유, 뭐 나를 통해서 그런 일이 있겠냐? 아닙니다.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이 약속 붙잡고 오늘 기도하며 현장에서 이 응답받는 저와 여러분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피장 시몬, 그리고 고넬료, 현장에 갔더니 이런 피장 시몬과 고넬료가 연결되어져서 들어가게 되는 것이죠. 이게 전도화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중요한 만남들을 예비해 놓으시고 누구를 찾으냐? 이 복음을 증거할 사람들을 찾고 계신다. 저와 여러분이 이 말씀을 언약으로 붙잡고 딱 준비되어 있으면 현장에 들어가서 이 현장 살릴 수 있는 중요한 응답들을 분명히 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게 우리의 산업이, 우리의 가정이, 우리의 개인이 현장 전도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세계화입니다. 나의 산업이 교회화되고 현장 전도화될 뿐만 아니라 결국은 세계화되는 것이죠. 그 응답을 받은 응답을 하나님은 반드시 주시게 되어 있습니다.
뭐 당장 지금 우리 내 앞에 있는 요것도 못 살리는데 무슨 세계화냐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간혹 있으십니다. 그러나 세계화가 맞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 주신 것은 세계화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분명히 저와 여러분이 오늘 믿고 기도하면 하나님은 세계화의 응답의 문을 분명히 열어주시게 되어 있습니다. 잊지 마시고 확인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이것이 바로 보호자, 동역자, 식주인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위해서 세계화를 시키는 것입니다. 자, 결국 이때의 응답이 나오고, 자, 이때의 응답이 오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역사가 몰려오는 것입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오늘도 새벽에 예배드리면서 얼마나 많이 응답받고 싶고 간절함이 있겠습니까? 그러나 그런 모든 것들을 전부 다 딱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께만 집중하고 오직 예배를 한다면 우리가 응답을 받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응답의 자리로, 정복의 자리로, 승리의 자리로 이끄신다는 것입니다. 그게 진짜 응답이지, 내가 뭐 막 받으려고, 응답 받으려고, 막 성취하려고, 그게 아니라 언약 붙잡았는데, 말씀 속으로 들어갔는데 자연스럽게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시는 걸음, 그 걸음이 저는 참된 걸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몰려오게 되는데 이것이 바로 로마서 십육 장 이십오 절부터 이십육 절, 이십칠 절의 응답입니다. 영세 전부터 감추어진 것, 그죠? 그리고 이제 나타나신 바 된 것, 그리고 영원 무궁토록 영광 받으실 것. 자, 이 비밀을 우리가 가지고 있다는 사실 여러분 꼭 기억을 하셔야겠습니다. 그래서 시작을 바르게, 동기나 욕심이나 내 모든 요구나 전부 다 내려놓고 오늘 이 시간에 잠깐만이라도 오직에 집중하며 기도한다면 다른 응답들은 전부 따라오는 것이지 우리가 갖는 게 아니거든요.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세계 살리셔야 되기 때문에 세계를 살릴 수 있는 거기에 걸맞는 응답들로 분명히 인도하실 줄로 저는 확실히 믿습니다. 이 언약을 오늘 붙잡으시고 하루 종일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승리하시는 우리 귀한 축복을 누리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이 아침에도 저희에게 응답될 수밖에 없는 언약의 말씀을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에 다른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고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의 나라, 오직 성령 충만이 우리의 삶의 방식이 되게 해주시고 우리의 삶의 중요한 답과 길이 되게 하여 주셔서 가는 현장마다 주셨던 말씀을 확인하는 걸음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또 그 말씀을 확인하고 누리며 말씀의 증인되게 해주셔서 이삼칠 치유 서밋이라는 이 중요한 기도의 제목들, 응답의 제목들이 그냥 주신 것이 아니라 진정 우리에게 꼭 필요해서 주신 것이며, 이 말씀의 증인으로 가는 현장마다 살려서 이삼칠 나라의 칠십 제자, 칠십 종족, 칠십 현장을 살리는 귀중한 나의 이십사, 교회 이십사, 현장 이십사가 시작되어지는 축복된 날 되어지도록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